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지난주였죠. 바르셀로나의 상징 리오넬 메시 선수의 이적 요청이 세계 축구인들에게 엄청난 화제거리와 논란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지난주에 올렸던 영상에서는 라리가까지 개입하여 리오넬 메시 선수의 잔류를 위해 나섰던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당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바로 어제 수요일 호르헤 메시와 바르토메우 회장 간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오넬 메시 선수의 잔류 가능성에 대해 제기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바르셀로나뿐만 아니라 라리가에서도 공식 성명문을 게시해 리오넬 메시의 buyout 조항이 유효하다고 주장했으며 리오넬 메시의 buyout 금액 규모는 무려 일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현지 기자인 알프레도 마르티네즈 등 다수 매체들이 buyout 조항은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까지이며 현재는 무효하다고 주장하는 등 이 부분에 대해 굉장히 논란을 만들어냈었습니다. 문도 데포르티보에 의하면 이번 주 수요일 오전에 바르토메우 회장과 리오넬 메시 아버지 호르헤 메시 간의 만남이 있을 것이라 알려왔었는데, 어제 바르토메우 회장과 호르헤 메시의 만남 이후 스페인의 공신력 높은 라디오 매체인 까데나세르에 따르면 바르토메우 회장은 피파가 메시의 잠정 이적을 허용할 시 리오넬 메시와 해당 클럽을 고소할 것이라고 밝히는 초강수를 두었고, 또한 바르토메우는 계약 위반 시 노동법이 매우 명확하다고 보고 있으며 메시의 buyout이 칠백만 유로, 즉 일조 원이기 때문에 어떤 클럽들도 메시를 환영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다고 알려왔습니다. 결국 바르토메우 회장은 법정 소송과 고소 등 전쟁을 치러서라도 메시를 끝까지 물고 늘어지겠다는 의사를 표했으며 그동안 평화적인 방향으로 팀을 떠나고자 했던 메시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었습니다. 바르샤 타임즈에서도 바르셀로나 메시 간의 합의 도달은 하지 못했고 바르셀로나는 메시를 매각하지 않을 것이고 호르헤 메시와 리오넬 메시는 이적 루트를 찾는 중이라고 알려왔습니다. 결국 평화적인 이적을 모색했던 메시에게는 이러한 전쟁이 달갑지 않은 상황이었을 것이고 buyout 조항에 대한 바르토메우 회장의 법정 소송과 분쟁이 메시에게는 굉장히 힘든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결국 바로 오늘 이천이십 년 구월 삼일 아르헨티나의 가장 큰 공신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진 티와이씨 스포츠에서는 리오넬 메시가 현재 바르셀로나 잔류를 정말 심각하게 고심 중이며 다른 세 명의 바르셀로나 주장단인 세르히오 부스케츠, 헤라르드 피케, 세르지 로베르토 역시 그렇게 하기를 조언했다고 알려왔고, 결국 리오넬 메시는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바르셀로나에 잔류할 것이며 바로 내일 모든 것을 최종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알려왔습니다. 결국 결론적으로는 바르셀로나 바르토메우 회장의 강경한 대응에 리오넬 메시가 뜻을 굽힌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메시 이적 관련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가 오갔는데 축구팬으로서 바르셀로나와 바르토메우 회장 그리고 쿠만 감독의 이번 행보는 굉장히 씁쓸하게 느껴집니다. 이 모든 소식을 정리한 영상은 내일이나 주말에 업로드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